영현아 복수해줘. 아, 아 힘들어.
그 손, 머리만 가지고 거의. 나한테만 손목 치기 달려들어. 자, 시작!
자, 영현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워줘! 세워줘!
헤어져.
너무 이렇게 밀면 반칙이에요.
계속.
아이씨, 뭐.
어, 살려야지.
아자자.
살리는, 살리는 연습해, 살리는 거. 영현이 화이팅! 박영훈 화이팅!
빠지는 것도 배워야 돼.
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어디야?
먼저 선제 태격. 맞든 안 맞든. 그리고, 그러고 빠져나오든지.
빠져나와도 배워야 되고, 그러고 있다가 당해야 되고, 밀기만.
선제 태격을 그냥 자신감 있게. 어차피 상대는 우리 도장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데나 때려도 돼. 가만히 있다가 맞잖아. 가만히 있다가.
아니, 그런 거 맞으면 안 된다. 칼 높이 막았어. 잘했어. 자, 두 번째.
화이팅!
아, 계속 쓸데없는 롱, 롱 치고 생겼어. 그죠?
화이팅! 자신감 있게. 좋아, 좋아. 자신감 있게 먼저 가. 먼저 가고. 그렇지. 태격도 먼저 치고 나오고. 안 맞더라도. 그렇지, 좋아. 먼저 타이밍 먼저 잡아, 먼저.
어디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아자자.
그렇지. 치고 빠지고.
어디야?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어디야?
화이팅.
두 번. 동현아 두 번.
에이!
쭉 빠져 그럴 때 같이 좀 빠져줘야지. 그러다가 피해.
버려!
여기.
그게 이제 제일 허무한 거야. 가만히 있다 맞는 거. 광현이 형, 광현이 형이 맞을 때하고 똑같이 맞고 있어 지금.
좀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자, 시작. 아! 아주 깨끗하만. 오른손에 힘 많이 빼 아픈데 부드럽게 해. 너무 힘 힘 내지 손가락 아파. 두 번째.
자신감 있게. 지금 너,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다 손목에.
뼈, 뼈가 다 터지고
다 다친다 뼈 다친다. 손목에 지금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지금. 지금
배우죠.
지금 파지를 주먹 쥐듯이 자꾸만 잡잖아 힘이 없으니까.
여기.
왜 한 번만 쳤어? 두 번 치려니까.
머리.
너는 습관적으로 두 번 쳐야 돼. 여기 아까처럼.
더 해? 더 해?
아니라고.
성민아, 성민이처럼 습관적으로 두 번 쳐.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뭘 습관적으로 두 번을 쳐.
자, 시작.
아니, 아니, 요번 대회는 습관적으로 두 번 쳐야 되지.
가만히 있어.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정신대로 해야 돼. 맞고 안 맞고 떠나서.
가자,
칼을 두 번 치는 습관을 자꾸 들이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아무거나 두 번 쳐?
아, 요번 시합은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상대가 다른 다 다른데 습관을 그렇게 들이면 안 된다고. 두 번 치는 기- 기술이 제일 위험해.
시합에서는 두 번 치는 게 좋아.
아유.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안 된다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언제 두 번을 쳐? 손목머리 위에는 두 번씩 안 쳐.
그러니까 손목머리를 치란 얘기야. 손목을 쳤으면.
손목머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게 합이 안 되는 손목머리를 쳐. 상대를 봐가면서 하는 거지.
우와.
곰방 그거 쓴 거야. 눌렀다가 눌렀다가 어.
만발한테는 다 잡히는 거야.
두 번째.
쟤네가 하수가 어디 있어?
너무 힘주지 마. 그냥 부드럽게. 아, 손가락 아픈데.
자자자자. 자자자자.
예.
금방 가르쳐준 거 이거. 이거야.
자, 한 번 말고 두 번 손목머리를 치래니.
야, 광현이 형만 절대 듣지 마.
요번 시합은 손목머리를 자주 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으니까 절대 듣지 마. 그런 거 아니야.
수고했어요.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두 번 있어.